예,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않으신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가 마지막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는 사무엘하 이십삼 장까지 다윗의 행적에 대한 거의 대부분을 살펴봤어요. 자, 우리는 그동안 보편적으로 다윗의 그 위대한 부분만을 굉장히 많이 들어오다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 본받을 만한 것이 많았던 다윗도 어떤 한 부분, 그러니까 불과 삶의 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일이라고 해도 그가 그 욕정과 욕심에 대해서 그 시대의 문화와 유행을 따라 말씀의 가이드 없이 행동하게 되는 경우 결국 그 스스로의 명성이나 그 어떤 것으로도 책임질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뭐 저는 이제 괜히 영웅의 얼굴에 먹칠을 해서 그 존경스러운 이미지를 실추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지 몰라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윗의 이런 작은 모습까지 지금 숨기지 않고 우리에게 성경의 역사로 기록하여 남겨주신 것은 분명히 우리가 다른 어떤 것보다 이 부분들을 잘 분별해서 우리의 삶에서도 다윗과 같은 이런 실수 속에 빠지지 않고 온전한 길을 걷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서도 보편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잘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사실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한두 가지 자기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보냄을 받은 이 열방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주어진 이 사명을 바르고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바로 거기에 있겠죠. 그러니까 어쩌면 성경 안에 이렇게 부끄러운 일들이 많은지, 근데 하나님 그걸 보이신다는 거죠. 이 의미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칭찬받고 우리가 따라야 할 멋진 믿음의 그 모델 같은 삶을 살았는데, 특히 다윗이 온 민족과 왕이 그 두려워 떨던 블레셋 거인 그 골리앗을 그 어린 나이에 무너뜨림으로 그런 다윗이 다른 사람들이 불가능하다라고 못 박아버린 그 문을 열어버리는 걸 보고 이제는 누구라도 거인족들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제압하고 이길 수 있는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은 참으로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대부분 오늘날도 교회 안에 이 팽배한 생각들이 이런저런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이 보이지 않는 골리앗들의 무릎 꿇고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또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어, 삶이 힘들어요, 먹고 살기 힘들어요, 공부가 바빠요, 이러면 당연한 것처럼 너도 나도 할 수 없어 이렇게 포기하는 분위기인데, 이렇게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누군가가 이 구멍을 이 뚫어버리는, 이 불가능을 부셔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보편적으로 다 안 된다고 하던 것을 정말 믿음으로 그냥 이겨내고 승리해내는 삶이 바로, 바로 우리에게서 시작되기를 바라요. 그런 삶을 살아주는 우리 교회 성도와 리더들 정말 감사하죠. 늘 이 교회에 있, 이 시티에 있으면서 우리가 정말 이게 가능하냐, 이 교회가 어, 한 주당 그렇게 큰 돈을 내가면서 과연 이게 예배가 가능하냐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우린 지금까지 해왔거든요. 어떻게 왔습니까? 바로 이렇게 다윗처럼 그 불가능을 뚫어내는 믿음의 리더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걸 이루어왔던 거죠.
조금만 더 힘내서 어, 여러분 모두가 우리 또 이렇게 우리를 이어서 또 이, 이 불가능을 깨뜨리는, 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그런 거룩한 생명 낳는 생명을 세워가는 그런 일에 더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마지막 이십사 장인데요. 이십사 장은 해석에 있어서 사실 말이 많은 그런 내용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다윗의 인구조사 얘기인데요. 다윗이 인구조사를 강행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거를 고르라고 그랬냐면 칠 년 동안 흉년을 겪을 거냐, 아니면 삼 개월 동안 원수를, 원수들에게 쫓겨다닐 거냐, 아니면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돌게 할 거냐, 이걸 어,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그 칠 년 동안 흉년을 겪을 거에 대해서는 역대기 이십일 장을 보면 삼 년이라고 나오는데, 어쨌든 삼 년이라고 해도 천구십오 일이고 삼 개월이면 구십 일이니까 전염병 삼 일이 훨씬 더 빠르게 끝나지 않을까 싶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이 삼 일 전염병을 선택했는데 그 결과는요, 인구가 칠만 명이나 그 전염병으로 죽는 끔찍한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여기 이십사 장에서는요, 어, 보면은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시킨 것처럼 나와요. 같은 사건을 기록하는 역대상 이십일 장은 또 다르게 나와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 뭐라고 하냐면, 주께서 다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백성을 치시려고 다윗을 부추기셨다. 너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해. 마치 하나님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적혀 있는데, 역대상 이십일 장에는 이 구절, 이 사건에서 뭐라고 적냐면 이십일 장 일 절, 사탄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일어나서 다윗을 부추겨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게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어찌됐든 혼란스러운 것은 다윗이 유혹됐다라는 거고요. 그런 일에 하나님이 일부러 벌을 주려고 개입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 그 다윗의 그런 결과가 결국에는 죄 없는 백성 칠만을 죽였느냐라는 건데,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을 때 갑자기 이게 뭐야? 그 얘기가 뭔가 이해는 가겠는데 이게 뭐, 왜 이렇게 돌아가지? 뭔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분인지를 우리가 이제 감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읽을 때 뭐가 좀 이상한 게 느껴져야 된다고요. 근데 이런 구절을 읽어가면서 아무런 의문도 없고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한다면, 아멘 그런다면 그 아주 심각한 상태예요. 우리가 지금 창세기부터 역사를 통해 확인하고 알게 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런데 그냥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그냥 이 내용을 읽으면 이게 뭐가 이래 이게. 이게 무슨 하나님이야. 하나님 왜 이런 식으로 일을 해. 이렇게 의문을 품고 비난한 그런 비난을 받을 만한 일인데 성도가 읽어가면서 이게 아무렇지도 않다 일어나는 것은 이거 믿음이 아니에요. 영적인 감각이 지금 무감개, 무감각해진 거예요. 무뎌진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사실이 어떤 것인지 그래서 바르고 온전하게 분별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할 때, 이해할 때 가장 먼저 어떤 식으로 하게 되냐면 가장 먼저는 일단 문자적으로 읽어가면서 이해되는 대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그게 참 성경을 읽는 방법이고 성경을 이해해가는 방법이에요. 그 문자 그대로, 문장 그대로 읽어서 이해가 되면 그대로 이해하고 바른 지혜를 얻으면 되는데, 그런데, 근데 지금처럼 그냥 내용이 읽혀졌고 이해는 가는데 뭔가 이게 맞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런 식이야? 라는 그런 의문이 생긴다면 그 내용의 전체적인 상황, 이 역사에, 그리고 그 성경 이 역사 전체 흐름의 정황을 잘 살펴서 이해해가는 게 이제 또 다른 이해의 방법이죠. 그러니까 문자와 문장은 이상이 없이 이해가 된다고 해도 그 문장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를 바르게 파악하고 온전하게 알아야 되는, 분명하게 되점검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쉽게 말해서 부모님이 아이들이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너 집 나가! 그렇게 말할 때 당연히 그 말은 이해가 돼요. 집 나가라는 걸 이해가 가요. 근데 그 집 나가라고 말했던 부모님의 의도는 정말 집을 떠나 없어져라 그게 아니라 야, 좀 제발 우리 좀 제대로 살자, 바르게 살자, 그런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어떤 말 그대로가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그 상황과 정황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그런 방법을 이해하려고 해도 오늘 본문 같은 경우는 이해가 또 힘들다는 거죠. 그동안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본문 같은 경우 그래도 힘들다 이해가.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성경과 역사를 살피며 알게 된 뭘 갖고 그때는 어떻게 읽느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걸 가지고 또 이 사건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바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첫 번째, 문자적으로 그냥 이해하세요. 근데 그게 안 될 때는 내용의 흐름을 통해서 이해하세요. 그래도 안 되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그 이해가는 게 이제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십사 장의 이야기는 문자적으로 읽으면 답을 얻지 못하는 거죠. 전체적인 흐름으로 파악을 하려고 해도 내용이 급작스럽게 나왔어. 다른 어떤 배경이 깔린 게 없이 나오니까 그 이유를 잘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좀 바르게 이제 이런 경우 이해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라는 걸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것을 가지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충동적으로 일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리고 한 사람의 잘못 때문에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막 죽이거나 그런 분이 아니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결정에 있어서도 결국은 하나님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스스로 선택해서 받아들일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이것도 우리가 좀 해석의 어떤 중요한 자유지를 어떤 해석의 어떤 방법으로 놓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다라는 거는 분명 다윗뿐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심판받을 만한, 책망받을 만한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고집을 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거 분명히 교육하고 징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을 것이다라는 걸 유추할 수 있는 거죠. 다윗은 이 밧세바 그 사건 때 같이 비록 다른 범죄였지만 또 종류가 다른 거지만 또 죄의 함정에 좀 빠진 거예요. 인구조사가 이제 표면상 드러난 이유인데 자세한 내막은 몰라도 어찌 되었든 그것을 지금 보니까 구 개월 이십 일간 거쳐서 계속 이 인구를 조사했다고 그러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알고도 결국은 뭐예요? 이거를 끝까지 고집했다라는 건 확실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놓고 책망하는 분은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내용의 그 이 모든 걸 근거로 볼 때 결국 다윗이 뭔가를 고집피고 있었다라는 거고 거기에 백성들까지 함께 연루됐다라는 거고 그래서 다윗의 이런 행동이 다른 사람 보기에도 온전해 보이지 않았던 거거든요. 이십사 장 삼 절을 보면 그래요. 그러나 요압이 왕에게 말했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이 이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 불어나게 하여 주셔서 뭐 높으신 임금님께서 친히 그것을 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높으신 임금님께서 어찌하여 감히 이런 일을 하시고자 하십니까? 그러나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이 더 이상 왕을 설득시킬 수 없었으므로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떠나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분명히 지금 다, 이, 이 다윗의 고집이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볼 때도 이거 도대체 왜 이러지? 라는 일들을 다윗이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말하지만 사람이 사탄의 그 시험에 이렇게 넘어지는 거는요, 상황과 환경이 너무 어려워서가 아니라 자기의 욕심대로 하고 싶어서 뭔가 자기를 고집하고 그 끝까지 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은 사람들의 욕심을 자극해서 그런 욕심을 자극해서 자극해서 유혹하고 거짓말을 던지는 것 외에는 사람들을 억지로 막 조작하고 끌고 다니고 이럴 권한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거짓말로 사람들의 욕심을 자극할 뿐이에요. 제안을 할 뿐이에요. 유혹을 할 뿐이에요. 사람이 죄를 실행에 옮기도록 막 사탄이 막 억지로 끌어다가 막 선악과를 먹게 그냥 이 하와의 손을 잡아다가 그냥 손을 아, 그 선악과를 따게 만들고 입을 벌려서 집어넣고 이렇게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건 누구예요? 바로 자기 자신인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정죄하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그 짓이라면 누가 봐도 아는데 하나님이 이걸 모르시겠어요? 그럼 하나님 앞에 가서 그런 말하면 이놈의 죄 네가 그랬잖아 이렇게 할 건데 그게 아니라 분명히 자기는 말을 했을 뿐이고 사람이 직접 그걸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정죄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이 자유의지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지만 하나님조차 그 결정을 어쩔 수, 어쩔 수 없다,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말, 자꾸 말씀드리잖아요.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끔 뭐 신문 보도를 보면 뭐 살인이나 강간을 저지른 흉악범들이 뭐 언론 매체와의 인터뷰에 나가서 뭐 이 사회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뭐 내가 그때 뭔가 씌었다, 뭐 알코올에 취했다, 뭐 어쨌다, 약을 먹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 변명을 하곤 합니다. 맞아요? 바로 그 욕심에 씌어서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놓고선 뭘 하는 거예요? 이제 와서 그것이 마치 사탄이요 다른 힘이 나를 조종한 것처럼 그렇게 변명을 하는 거예요. 이거 다 거짓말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 누구도 우리가 죄를 짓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의지를 억지로 조종하거나 강제로 강압할 수는 없어요. 물론 그런 분위기가 있을 수 있고 그런 협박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근데 궁극적으로는 내가 그를 거절하냐 아니냐 나에게 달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할 것이냐 사탄의 유혹을 따를 것이냐는 전적으로 자기 자신의 결단에 딸린 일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은 뭐라고 말해요? 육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인구를 조사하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조종하거나 사탄이 억지로 행한 일이 아니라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의 고집스러운 욕심이 이런 일을 하게 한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뿐 아니라 또한 이런 일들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함께 징계받을 만한 어떤 연유가 있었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아무런 죄도 없는 사람을 연대 책임을 물어서 막 벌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러나 이 이지선 자매의 그 예를 들었던 것처럼 사람들은 자유의지를 가졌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지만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했던 행동했던 어, 그런 뭐 결과로 어? 누군가 피해를 보게 되는 그런 삶의 원칙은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피해는 분명히 누군가는 보게 돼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일에 일일이 개입하셔서 모든 사람들의 삶을 그렇게 조종하고 통제하면 그건 우리에게는 심판이라는 마지막 공의로운 그런 판단도 필요 없어요. 그때그때 하면 되는데 왜 굳이 마지막에 또 무슨 뭐 백보좌 심판이니 뭐 이런 걸 왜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종을 잘못한 것이지 왜 우리가 잘못했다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늘 이렇게 개입했고 이랬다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건에 있어서는 이런 전체적인 정황을 볼 때 다윗이나 그 백성들에게 뭔가 분명한 꼬투리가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왜 이런 창조의 원칙을, 삶의 원칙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이런 마음을 미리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분명히 알게 하셔서 이런 안타까운 일이 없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교육이 미흡하고 관심이 없고 자꾸 미루고 게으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무지가 무지를 더해서 무지에 무지를 더해서 이제 끔찍한 세계가 되고 마는 거죠. 다윗과 그 백성들이 하나님 주신 축복을 교만하게 자신들의 업적과 능력인 것처럼 생각을 해서 그, 그 이스라엘 나라의 안정과 그 정말 처음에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땅을 다 회복한 다윗의 이 업적이 자신들의 어떤 능력이 아니잖아요. 근데 아마도 그렇게 이제 스스로 물론 다윗이라는 왕이 앞서 있었으니 또 그것까지 포함해서 아마 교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교만하게 하나님께서 감히 하나님과 견주는 그런 일들. 그래서 자기 눈으로 그 영광을 드러내겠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지 않았을까. 우리가 이 정도야, 우리가 이 정도야라는 걸 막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진 않았을까. 그 시대 분위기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죄의 결과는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것도 있지만요. 대부분 우리로서는 책임질 수 없는 일. 우리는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으나 그 행동의 결과는 우리가 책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건을 통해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차분히 돌아봐야 되고 결국 죄의 열매를 맺는 욕심을 고집하지 말고 하나님이 아니라 하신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끊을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성도가 돼야 됩니다. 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우리가 사무엘 하서를 살폈던 그 사무엘 하의 내용입니다. 다윗의 일생을 다시 한번 그래서 우리가 성경 중심, 레위기, 약속의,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이라는 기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잘 분별하고, 그래서 다윗에게서 좋은 것들이라면 우리가 정말 배우고 익히고 우리의 습관으로 삼고, 그렇지 않은 거는 철저히 버려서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낼 때마다 여러분 날로 날로 정말 복을 부르는 하나님이 약속한 형통한 삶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뭔가 일이 조금 잘 되는 것 같으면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욱더 겸손하게 부르심을 따라 거, 걸으려고 하는지, 아니면 자기 욕심을 따라 자신도 모르게 교만해져서 다른 사람들이나 조금 부족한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면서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좀 차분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판단과 결정에 대해 당신의 전능한 능력으로 개입하심을, 개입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눈과 귀와 모든 감각으로 듣고 알게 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바르게 분별하고 온전히 판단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저들의 자기들의 생각 속에 들어온 모든 정보를, 그것은 뭐 사탄이 준 것일 수도 있고, 그냥 눈에 보이고 그냥 우리 인간으로서 그냥 귀로 듣고 감각으로 깨달은 정보일 수도 있고, 또 심지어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생각을 그렇게 전해준 걸 수도 있는데, 그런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자기 자신 스스로 어떤 판단을 하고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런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할 때 그 판단과 결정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법도와 규례를 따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의 욕심과 생각과 감정과 세상의 유행을 따르는 것인지 우리는 성도로서 바르고 온전하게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지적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많은 교인들이 그렇게 자기가 해야 될 결정을 하나님께 미루듯이 기도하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은 분명한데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하려고 순종하지 않고 질질 끄는 것을 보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애매하고 모호한 게 없어요. 애매모호한 게 없어요. 너무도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그래서 성도로서 우리는 그러다 하나님의 뜻을 성령을 통해, 성령과 역사를 통해 바르게 전달받기 위해서 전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뭔가 마음과 양심에 찝찝하게 느껴지고 행동하게 꺼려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의도를 모른다면 자신의 욕심과 세상의 유행대로 선택하는 게 마치 진리요 자기 어떤 권리인 것처럼 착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당신이 구원하시고 언약한 백성들에게 주신 그 시내산 이 법도와 이 규례들을 바르고 온전하게 분별해서 하나님의 진실한 뜻, 하나님의 그 확실한 의도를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성령께서 말씀, 확실하게 말씀해 주셔서 마음과 양심에 꺼려지고 행동하기에 머뭇거리게 되는 것들을 확고하고 단호하게 거절하고 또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라라고 하는 그런 음성이 들릴 때는 핑계와 변명을 대고 미루지 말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삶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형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내 마음이 고집하며 하고 싶은 것 때문에 자꾸 핑계와 변명을 대고 더 나아가 바르게 가는 교회 공동체까지 정죄감을 주고 내 고집대로 살고자 하는 삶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는 별의별 정보가 다 들어오지만 그 생각 안에서 뭔가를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은 바로 내 자신 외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잊지 않고 바른 판단과 결정을 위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고 온전히 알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욕심이 한번 자리 잡으면 하나님의 분명한 진리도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인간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항상 말씀 안에서 깨어서 우리 안으로 침투하는 욕심들을 온전히 거절하고 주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 살아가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에, 아까 동행해 주시지만 우리의 삶을 조작하거나 통제하거나 이렇게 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 잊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말씀의 가치를 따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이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